안녕하세요. 2020년 3월 2일 휴테크TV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쌤입니다. 오늘도 주가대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 그까이 거 대충해 주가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우리 주가대 선생님이 말씀을 해주신 게 몇 가지 있었는데 그 말대로 좀 많이 돼서 사실 좀 신기했어요.
네, 네, 네,
근데 한번 이따가 그 얘기는 좀 하기로 하고 일단은 코인 뉴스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뉴스가 어떤 게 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안전자산 역할의 회의론 부각, 모건 크릭 공동창업자. 이게 한번 볼게요. 올해 비트코인 매수 적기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사실 안전자산은 아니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주식이 많이 폭락했죠. 그러면서 금은 많이 올랐는데 비트코인도 같이 좀 떨어졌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사실 안전자산 아니라고 많이들 설명드렸는데 어느 정도 네, 그렇죠.
이게 좀 증명이 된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여러분들도 앞으로 뉴스를 보실 때 좀 요런 눈치껏 좀 약간 좀 이렇게 파악을 좀 할 줄 아셔야 돼요.
네,
이게 마치 막 이게 막 뭐같이 될 것처럼 할 때 항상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올 때 왜 나올까 약간 의심을 좀 해봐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만약에 디지털 이제 안전자산이다 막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좀 증명이 된 거예요. 아직 아니라는 게.
그렇죠. 아직은 안전자산이 아니고, 그리고 글로벌 리스크 확산 속에서 위험자산, 위험 회피 자산 모두가 대규모 청산되면서 비트코인 또한 안전자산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해내지 못했다고 지적했다.
예, 아직은 아니라는 게. 예, 예, 예.
그리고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더블럭도 미연준의 지난 3차례의 금리 인하에도 비트코인은 별다른 상승세를 보이지 못했다. 이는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 아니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네, 이거 지금 뉴스 이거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네. 네.
제가 여기서 이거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네.
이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결과를 보고 지금 진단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결과를 보고 그렇죠.
그죠? 예, 모든 것은 이제 결과가 나와야 뭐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물론 이게 맞을 수도 있지만 이제 아직은 아니다라는 게 결론이 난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앞으로도 우리는 아직은 이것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불완전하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아직까지는. 이제는 뉴스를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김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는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비트코인은 디지털 안전자산 쪽은 아니다. 요렇게 좀 이제, 예.
결론을 확실하게 내드리고, 코로나19 리스크의 양적 완화 확대 가능성, 비트코인 9,000달러 회복할까, 이런 뉴스는 코로나 때문에 네.
네네네, 그렇게, 예. 자, 그러면 연결을 해보세요. 아까 그 내용하고 이 내용하고.
네. 안전자산이 아니란 얘기가 있고,
그렇죠. 그럼 회복할까? 이건 뭐예요? 꼬시는 거예요. <laughs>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이게 지금,
꼬시는 거예요. 예?
아, 네.
조심하셔야 돼요. 예? 아니, 결론이 났는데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뭔 얘기예요, 지금.
그렇군요. 네.
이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네요.
이게 꼬시는 거예요, 이게. 꼬심보에 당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안전자산이 아니라고 결론이 났는데, 그렇죠.
아, 그럼요. 예. 결론 났는데 회복할까? 하고 가봐야 알죠.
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유명 비트코인 트레이더 제이콥 캠필드의 차트 분석을 인용해서 현재 비트코인이 하향 포물선 구조를 보이고 있어 더 강력한 추락이 임박했다. 그리고 베어 세력의 공격적인 매도가 이어지면서 3월 둘째 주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대비 27% 하락한 6,400달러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한 게 이제 비트코인 트레이더가 있고요.
예. 잘 보세요. 저번 주까지는 뭐 좋은 얘기 나오다가, 예?
올라가는 뉴스만 나왔었죠.
이렇게 결과 나오니까 이런 거에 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네.
뭐 간다 간다 하잖아요.
네.
그래서 뉴스에서 팔고 그래서 소문에 뭐 이렇게 팔고 그런 얘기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다. 왜냐면 다 결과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다 결과론이에요.
이런 뉴스가 있고요. 또 한 몇 가지만 더 볼게요.
네, 네,
월셔 피닉스에서 비트코인 ETF 출시 신청 거절했다고 하는데, 요즘에 비트코인 얘네가 세크에서 비트코인 ETF 출시 신청을 거절한 게 이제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거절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사실 악재로서 크게 작용은 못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리서치 특금법 시행 시 암호화폐 산업 내 인수합병 활성화될 것.
예.
블록체인 기술연구소 헥슬란트가 법무법인 태평양과 함께 가상자산 규제와 특금법 분석 보고서를 발간했다. 보고서는 특금법에 따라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요건으로 ISMS 취득이 의무화됨에 따라 컨설팅 니즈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금법 개정안은 가상자산 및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정의, 그리고 가상자산 사업자의 금융정보 분석원 신고 의무와 의심거래 보고를 위해 송금인과 수취인을 파악 등의 내용을 삼고 있다. 이런 얘기가 좀 있고요.
음,
특금법에 관련된 이거는 특금법 시행 시 이제 암호화폐 산업 내, 저는 제목 보고 지금 특금법 시행 시 암호화폐 산업 내 인수합병 활성화될 것이라는 얘기를 좀 보려고, 아, 여기 있네요. 한 네 번째 단락에 특금법 시행 이후 블록체인 산업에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의 집중화와 대형화가 예상된다며 동일 서비스 제공 기업 간의 인수합병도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했다. 이 얘기는 이제 비트코인 이제 잡코인한테는 좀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집중화하고 대형화가 예상된다. 그렇게 해서 좀 산업이 커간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좀 잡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 참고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계속 7월 달에 세금 문제로만 들리네요. 뉴스가.
아, 7월 달에 세금, 그렇죠.
예. 계속 그걸로만 들리네. 한 줄 요약이 되네요, 저는.
네.
예.
네, 내용을 좀 어렵게 써놨는데 결론은 이제 세금과 그런 집중화, 대형화 이런 얘기로 보고, 오늘 그리고 오늘 뉴스를 좀 그 코인 한번 지난주에 저희가 비트코인 이제 주가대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조심해야겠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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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셨고, 예. 네, 네, 네. 네.
비중을 좀 줄여라.
네.
50%에서 많게는 좀 더 줄이셔도 괜찮다. 이런 말씀하시고, 네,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죠.
네, 그리고 이제 들어오실 분은 안 된다. 그리고 들어오시려면 정말 비중을 줄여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게 해서 이제 비중을 좀 줄이신 분들은 지금 약간 떨어진 현재 가격으로 산다고 해도 좀 그 당시보다는 100만 원에서 1170까지 갔었으니까 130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됐을 테고, 혹시라도 그 당시에 또 비중을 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말을 안 들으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네.
어떻게 또 살려줄 수 있는지 한번
네. 아, 네, 네.
우리 주식 그까이 거 대충에 주가 대선님 모셔보고 시황과 그리고 대응 방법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이제 이어서 저번 주 점검해드리고, 이번 주 봐드리고, 또 다음 주 어떻게 대응할 건가, 요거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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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저희는 이제 비트코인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서 현재 보면은 제가 저기 이제 저번 주에 와서 요게 지금 응축을 하고 있다.
네.
응축을 하고 있으면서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로 터지면 아이고 힘들어, 이제 나 그만, 이제 그만 갈 거야, 이렇게 이제 그런 현상이라고 얘기했는데 좀 안타깝지만 이런 현상이 나왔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뉴스를 저기 김쌤이 알려줄 때, 예, 이것이 만약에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됐다면 이 몸뚱아리가 커졌었어야 돼요.
네.
이번 주라도.
네.
근데 이것이 내려왔다는 것은 이것이 결국은 제가 좀 제시했던 1100에서 1200 사이에 저항을 못 뚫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도 미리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이 위에 이 1200 위는 강력한 매물대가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 1200을 이제는 뚫으냐 안 뚫으냐의 어떤 그런 이제 중심점이 된 거예요.
네. 네.
지금 맞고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현재는 지금 안타깝지만 아이고 힘들어, 나 이제 밑으로 내려가, 이제 이렇게 이제 방향을 잡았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기준으로 이번 주 기준으로 봐드릴게요.
그렇죠. 네.
이번 주는 좀 빨간불로 올라오잖아요.
네.
이게 왜 올라오는지 봐드릴게요.
네.
자, 보세요. 자, 제가 여기 대략 검은 줄을 끼웠잖아요.
네.
조금 줄여야겠네요.
이렇게 봐야겠네요. 여기 지금 빨간 불 있잖아요.
1,028만 원.
근데 여기 보면 좌측으로 제가 가볼게요.
여기서. 네. 네.
지금 검은 선이 여기 걸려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걸려 있죠?
전고점. 네. 네.
자, 그 다음에 쭉쭉쭉 갈게요. 옆으로 좌측으로 여기 걸려 있죠?
아, 여기 또, 네, 또 걸려 있네요.
예. 그래서 여기가 저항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튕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옥상에서 공을 떨어뜨리면 바닥에 이제 퉁 하고 튕겨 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튕겨 오르는 건데 그렇다고 이게 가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이게 이제 다시 위로 위로 올라간다 그 뜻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떨어지면 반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완전히 다시 돌아서는 추세는 아니에요.
네.
예, 그래 먼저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음, 네네네.
그래서 저항에 와서 지금 약간 반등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저항 때 왔어요.
네, 네.
이 저항에 들어왔기 때문에.
음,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비중을 줄이신 분은 제가 이제 의견을 드렸잖아요.
네.
1,000만 원에 들어오시면 빨리빨리 50%, 70% 챙겨 놓으시고, 예, 7, 800에 들어오신 분, 예, 그래서 7, 800에 오신 분은 3분의 1 이렇게, 예, 빨리 수익을 챙겨 놓으셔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70%까지 찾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 올라오죠.
네.
올라왔다가 이게 어느 날 올라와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꺾이는 이 부분이 연출될 거예요.
음, 아, 지금, 아, 과거처럼.
쌍봉으로 요렇게 연출이 돼요. 네네, 과거처럼 돼요.
네.
요것은 완전하게 하나 봉이 완성이 됐어요.
네.
이제 두 개 봉이 투봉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런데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것이 투봉으로 꺾일 때, 만약에 어떤 호재나 뭐가 나타나서 올라갈 때 반드시 이번에는 이 1200을 뚫어야 돼요.
네.
여기 위에.
네.
이걸 뚫고 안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것을 뚫다가 안착을 못하면 이렇게 밀려요.
음, 그때,
미리 말씀드릴게요. 예, 예, 밀려요. 그리고 이 자리는 철저히 지금 확인할 자리예요. 예.
지금 최근에 원봉에서 떨어지는 걸 많이 경험하셨으니까, 투봉에서도 이제 두 번째 봉에서도 떨어질 때 어떤 느낌인지, 그걸, 네.
네네네. 예, 여기. 네네네. 네, 이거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네.
쉽게 말하면 꼬시는 거예요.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그 파리 잡아먹는 혹시 그 식물 알아요? 그거?
아, 네.
예, 그런 것처럼 꼬시는 거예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 전대 들어가시면 최소한 마찬가지예요.
지금, 네.
요거 반 이상 올라와야 돼요.
네.
예, 반. 제가 이때 말씀드릴 때는 이 주 반 내려오면 위험하다고 그랬죠?
그렇죠. 네. 그렇죠.
반대로 이제는 이 몸뚱아리, 이 파란색 몸뚱아리 반 이상 올라와야 돼.
파란색에, 네.
그래야 힘을 받은 거예요.
그래. 음,
미리 말씀드리면 요 반 이상 올라오면 여러분 일봉으로 확인해 보시면 일봉이 쌍봉으로 될 거예요.
네.
쌍바닥으로 참, 쌍바닥으로, 예, 그렇게 이루어져요.
땅바닥으로, 네. 음,
그리고 반 이상 올라와야 돼.
그래서 반 이상 올라오면 거의 이 꼬랑지 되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런데 현재 지금 다행히 여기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얼만큼 올라올지는 모르는데 이게 빨리 올라와야 돼요.
네.
올라오다가 이제 실패하면 쌍봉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음.
많은 분들이 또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네.
반드시 여기 확인해야 돼요.
네.
예.
확인하고, 네.
네, 확인해야 돼요. 철저히 확인해야 될 자리예요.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확실하게 올라간다고 하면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그 쌍봉으로, 그러니까 위에 저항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당시에 떨어지는, 네, 확인을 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지금은 확인할 자리다. 예, 확인할 자리예요. 그리고서는 이제 다행히 지금 이제 지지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곳을 보고 여러분들이 지금 비중을 줄이신 분은 이제 많이 지금 마이너스가 나도 많이 안 났을 거예요.
네.
왜냐면 비중을 줄여놨으니까.
그렇죠. 네.
요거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 다시 와가지고 올라와서 정말 이걸 뚫고 가면 다시 따라 붙으시면 되고, 요것이 올라왔다가 밀리면 빨리 다 던지셔야 돼요.
음, 네. 네. 네.
다 던지셔야 돼요.
음, 어, 추가로 비중을 더 낮춰라.
예, 이거 내려가는 거예요. 네, 네, 내려가는 거예요.
최대한, 최대한 낮춰라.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다 던지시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아랫방향으로 방향을 잡았어요.
음. 밀릴 경우는.
네, 네, 아랫방향으로 잡았어요.
근데 그럴 확률이 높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아랫방향으로 방향을 잡았다.
네. 자, 음,
네, 그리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고개를 못 넘으면 이제 완전히 꺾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어디까지 꺾일 건가 또 좀 봐드릴게요.
음, 네네. 그렇죠.
네, 어디까지 꺾일 것인가 좀 제가 봐드리면, 요 저항, 여기 저항까지는, 여기, 예, 처음 시작했던 자리, 이렇게 700에서 800 딛고 일어났던 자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거예요.
네. 730, 740. 네. 거기, 네.
네네, 예, 예.
700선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열어놓으셔야죠. 예.
이 말씀이시죠?
예, 정확히 뭐 700이다 이럴 수는 없지만, 700 언저리까지는, 예, 여기까지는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거예요.
네. 700 언저리까지. 700, 예, 지금 현재 꼬리 라인이 750인데 여기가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
네네네. 네네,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거예요.
그건 음, 음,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이 700선에 보면 저 좌측으로 보면 이 응축한 자리예요.
네.
예, 요 응축한 자리를 또 깨는 것도 힘들거든요.
음, 네. 네네.
여기 요 위에 이 저항 라인 1200 깨고 올라가기 힘들듯이 여기도 이제 응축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도 깨긴 힘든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750 라인. 네. 어,
근데 만약 이 자리도 깬다!
아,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참 내려가겠죠. <laughs> 어디까지 내려가냐?
네, 아찔하죠. 그렇죠.
여기까지 내려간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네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예상을 해드렸잖아요.
네.
여기가 만약에 내려가면 여기가 저항 라인입니다.
네.
그 다음 여기가 저항 라인입니다. 이렇게 두 군데 제가 짚어드렸죠.
네. 그렇죠. 네.
여기가 물타는 자리예요.
음, 저항 라인에서 물을 타라.
항상, 그렇죠. 예, 항상 저항 라인이 물타는 라인이에요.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정리하면 이거예요.
음,
지금 이제 방향이 지금 아래로 지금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요 모양이 쌍봉이 되면 이 고개를 못 넘고 밀리면 완전히 내려가는 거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내가 물을 타고 싶어. 어디서 타야 되느냐? 요런 저항 라인에서 물을 타시는 거예요.
네.
한 번 타시고, 그 다음에 이걸 또 깨고 내려간다. 여기 두 번째.
800 언저리에서 한번 타고 400에서 500 언저리.
네, 여기서 또 타시고. 네네네. 그리고 항상 보실 때 내려갈 때 막 오늘도 내려가고 내일도 내려가고 이렇게 안 내려가요.
네. 그렇죠. 네네.
그건 악재가 터진 거예요.
네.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항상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차.
이건 주식하고 원리가 똑같아요.
아, 네.
네.
음, 네.
근데 이런 자리가 꼬시는 거예요. 들어오라고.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 네네.
그러니까 개미지옥이에요. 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있으면 좀 이제 분할을 하실 거를 나름대로 이제 쪼개 놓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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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뭐 100이다. 그러면 이렇게 예, 3, 3, 뭐 6, 뭐 3, 3, 뭐 4 이렇게 쪼개 놔요.
네. 음, 네.
아니면 뭐 두 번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60, 뭐 40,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네 번 쪼개도 되고, 뭐 다섯 번 쪼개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은 나름대로 스타일이 있거든요.
네. 네.
하지만은 아무 때나 사지 말아라. 예, 그래서 요거 보시고 이제 대응을 하시면 돼요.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1차 저항 자리라 지금 견디고 있는데, 어떠한 큰 호재 없으면 내려와요.
네.
예, 내려왔다가 이렇게 됐다가 꺾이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연출이 됐어요. 이 부분이.
음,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올라오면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음,
이거 못 올라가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힘이 떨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하나봉이 완성이 됐고, 지금은 반등처럼 보이는데 반등 아니다.
네.
꼬시는 거다. 예, 바로 반드시 알아두시고 요 고점을 넘어야 된다.
네. 네. 네.
이 고점을 못 넘으면 다 꼬시는 거라 일단 이렇게 보셔요.
네.
예, 그렇게 하고 뭐 파란색 몸뚱아리 어떻게 한다? 반 이상 올라와야 된다.
네.
요까지는 올라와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일명 말하는 수급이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여기까지 올라와 줘야 돼요.
아, 예.
예.
그렇군요.
제가 예상할 때는 만약 올라왔다 여기서 밀리면 밀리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돼요.
음,
이렇게. 여기도 보면 보셔요? 이 자리 올라왔잖아요.
네.
올라왔다가 이 고점을 못 넘고 밀리잖아요.
그렇죠.
예. 저번 주에 제가 이 꼬랑지하고 몸뚱아리라고 하고 내가 그 설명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그 설명을 드리면 이거예요.
네.
꼬랑지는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갔었냐.
네.
그 몸뚱아리는 이제 평균 잡을 때, 저항과 지지를 잡을 때는 이 몸뚱아리 요 키, 요걸 보고 그 평균을 잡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꼬랑지는 어디까지 올라갔었고 어디까지 내려갔었냐 그걸 보는 거예요.
네. 네.
전체적인 크기는 이만큼 되겠죠?
네.
이만큼 크기 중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윗꼬랑지가 길죠.
그렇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산 사람보다 한 사람이 많다.
이거는 판 사람이 많다. 네.
자, 그러면 윗꼬랑지가 길다는 거는 뭐다? 힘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몸뚱아리가 그냥 길죠.
네.
몸뚱아리가 또 그냥 길었다는 의미도 파는 사람이 많았다.
많.
이거 요렇게 뭐 꼬랑지가 윗꼬랑지 아래 꼬랑지가 거의 같으면은 싸움 세력이 쌤쌤이겠죠.
음. 네, 그렇죠.
예, 이게 바로 파는 사람이 많아서 무너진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1차 지지를 했지만 아니다.
음. 네.
절대 사시면 안 된다. 예, 일단 요거 반 이상 올라오는지 보셔야 된다.
네.
예, 그렇게 하시고 빨리빨리 이제, 예, 여기서 올라올 거예요.
음. 네.
만약에 올라오면 이거 보시고 여기까지 못 올라오면 1,000만 원에 들어오신 분 지금도 다 빨리빨리 수익 챙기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오신 분은 제가 볼 땐 빨리빨리 지금 탈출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예, 지금 아까워하지 말고 다음 기회에 또 도전하면 되니까.
네. 과감하게. 네.
네, 그래서 안타깝지만 다시 지금 하락으로 방향이 바뀌었다, 오늘은.
일단은 방향은 예, 현재는 하락세로 볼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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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뀌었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렇죠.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어려운 시황이네요, 현재는. 그렇죠.
네, 지금 다시 바뀌었어요. 지금 흐름이 다시 바뀌었어요.
흐름이 좀, 예, 안 좋은 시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아직은 100% 아닌데, 예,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네.
지금 하나봉이 됐고, 이제 쌍봉으로 이제 떨어지면 진짜 떨어지는 거라서.
비중, 네. 네. 조심해야 할 시기인 것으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아직까지는 비중을 줄이시고, 이제 때를 기다리셔야 돼요.
네.
네.
네.